일단 더블 코트 할 거고요. 이번에
스티치가
스티치를 얘처럼 암홀에서 이렇게 빠져가지고 암홀에서 고정되어서 이렇게 빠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그래도 동화 보면 마음이 편안해.
어, 왜요?
왜냐면 나 20대 때부터 거의 매일같이 다니던 데니까.
집에 온 것 같아요?
그럼 제2의 어떤 집 같은 느낌이지 뭐. 안녕하세요.
응? 고급 원단지 맞네.
저는 결코 많이 나왔나요? 좋은 게 어디 숨어 있을지 몰라서 이중지거든. 여기는 살짝 스트라이프 느낌이고 뒤에는 이렇게 헤링본.
음. 어,
두께도 얘는 트윌 진짜 이런 것도 코트는 이쁘긴 한데 트윌 두꺼운 트윌로
그래, 느껴지네요. 많이 본 저.
뭉게지고
아니, 이거 재밌는데요? 하루 종일 들 수 있겠어. 뭐가 있나 보다.
아, 너무 좋다.
어, 그렇네.
살짝 스트라이프 보이지?
살짝, 예, 예, 예.
스트라이프 보이지?
광택도 있고요.
보이지? 스트라이프.
한 줄이었다, 두 줄이었다 이러네요.
맞아 맞아. 이거 예쁜데? 보이니? 화면에 보이니?
네, 잡혀요.
여기 삭가가 있네. 결이 있잖아. 이렇게 보면 결이 잘 보이지?
결이 삭가예요.
이렇게 하면 잘 안 보이지?
네. 아, 그렇네.
아, 결이 이렇게 있는 거야 지금. 이렇게 하면 보이잖아.
어, 그렇네요, 그렇네요.
이거 봐봐. 결 광 보이니? 캐시미어가 10%만 들어가도 광이 이렇게 나요.
오, 오, 어, 느껴져요. 뭔가.
5배 더 되겠다. 20배 되겠다.
감사합니다.
얘는 롱 헤어라서 조금 남성복 하기는 힘들어. 얘 캐시백이다. 얘도 괜찮다.
어, 얘는
결도 보이고 트윌 결 보이고 너무 아, 확실히 중량이.
훨씬 적었네요.
얘는 진짜 벨벳 같다. 터치랑 톤이 얘는 좀 광이 더 있고 결이 좀 있고 삭과가 있잖아. 느껴져? 얘는 거의 다 까맣잖아. 아무 이렇게 저렇게 봐도 까맣잖아. 삭과가 별로 없잖아. 그리고 캐시백은 그리고 남자들이 별로 안 좋아해. 너무 광나고 부드럽고 좀 여성스러운 느낌이 있어서.
비싸고.
아, 비싼 것도 비싸고. <laughs> 근데 어쨌든 100%라는 거에 사람들이 조금 열광하거든.
하긴.
근데 그것도 따지고 보면 100% 아니야. 0. 몇 프로는 잡사 들어가.
아, 뭐, 그렇겠죠.
100%는 안 돼. 세상에 100%라는 건 없거든. 100% 순도는 없어. 금도 100% 아니야. 99.999거든.
아, 그래요?
순금도. 그치. 뭐 이번에 어쨌든 비싸게 팔아야지.
요거는 10%예요.
몇 프로예요?
요거는 9010.
그렇긴 한데. 일단 동묘 가서 샘플들 좀 보자.
네.
옛날 빈티지 코트 같은 것도 좀 있나 좀 보고, 좀 참고할 만한 거 디테일이 있나 좀 보자.
네.
심하다. 클럽 모나코도 있고, 여자 거는 코스도 있네.
아, 모나코. 코스. 요즘 코스 많이 빠지더라고요.
오, 나쁘지 않은데? 허리끈도 아직 있고, 반팔 디테일이랑. 사장님 얼마예요? 5만원. 5만원? 가격 괜찮네.
오.
라펠 이런 거 봐봐. 옛날 거 이렇게 넣었다고.
음.
그리고 특징이 뭐냐면, 이 쇠바.
단추요?
요거를 이제 현장용으로 쇠바라고 하는데, 이 쇠바가 좀 낮아.
세파. 세파가 낮아요.
오래될수록 낮아.
아, 그래요? 얘는 그러면은 좀, 아, 얘는 또 젊은 애네, 그러면?
옛날 옷들일수록 이 여기 막 달려있어. 이것도 꽤 낮은 편이야.
아,
보통 요즘에 한 요 정도 달거든. 되게 낮은 편이야, 이것도.
얘도 옛날 거다.
보여요, 위에?
이 각이 이렇게 경사가 높다는 건 옛날 옷이야. 내가 그때 얘기했잖아, 니코 옷 보면서. 이게 보스. 이게 딱 90년도 보스야.
보스. 빨간색 라벨인데.
스타일이 딱. 이거는 여기서 만든 거고.
아, 그렇구나. 아.
사이즈가 크네. 54 사이즈 같은데?
아.
이거 한번 입어봐야겠다.
그 입어 지시겠다. 까리한데요?
근데 어깨가 좀 많이 힘이 들어가 있지? 그래도 요즘 이렇게 많이 입잖아, 어깨.
맞아요.
이 두께가 딱 좋아. 이게 아까 그 두꺼운 딱 그 두께거든? TV 남자 두꺼운 두께? 이건 딱 기장 딱 좋다. 채울 수도 있네.
깔끔하다.
어깨가 야. <laughs> 이것이 파워 숄더지.
와, 씨. 큰형님인데요.
이거 예쁜 것 같아.
멋있어요.
단가가 꽤 있잖아.
안녕하세요.
얘는 그래도 많이 오래된 게 아니야. 세파가 그래도 조금 위에 있지. <laughs>
아, 그렇네.
조금 위로 올라갔잖아.
네, 많이, 많이 올라와 있네요.
그래서 한번 입어볼까? 옛날 사람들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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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크다.
얘도 엄청 넓어.
우와.
얘는 내가 한 거보다 더 넓어.
그렇네요.
얘는 한 5인치 되겠다. 조금 너무 생긴다.
단추도 이쁜데요?
그래도 얘는 이태리 브랜드. 한번 입어볼까? 그래도 사이즈가 좋다.
아까 그 파워 숄더보단 <laughs>
딱 원하는 핏이야, 이게.
아, 그래요? 이거 좋은데요?
이거
저 친구 어때요? 바로 앞에 있는 거?
오.
오, 그죠? 괜찮죠?
발렌티노 캐시미어 143만원. 이야, 멋있네.
이야.
야, 어깨가 아까보다 더 커.
아, 그래요? 와, 그러네. 아, 근데 멋있다.
요즘에 이런 어깨가 <laughs> 또 많잖아요.
네.
괜찮네.
멋있네요.
여기 맞네. 레트로 롱코트.
실장에 아르마니도 있어요.
오, 그래, 이게 알마니 원단이야.
네.
이거야, 이거. 알마니.
라지? 8만원.
괜찮네.
오, 이쁜 게 너무 많아요. 네? 이쁜 게 너무 많아요.
패턴이 안 맞아.
Why you trying to lie? My team got the science, running up the numbers that motivation heavy, yeah, you feel the fire. To the club, bringing up the squad vibes. Unity and power.
진짜
요새 제 양도 별로 이제 없는데.
너무 좋네. 딱 제가 원하던 퀄리티랑 두께라서.
어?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오랜만이네.
졸라 오랜만이다. <laughs> 아, 깜짝이야. 누가 날 쳐다보는, 뭐지? 이 눈빛?
사장님,
네.
이거 다우다잖아요, 그죠? 다우다라서 있고, 요게 딱 트윌인데.
요거, 그리고 요거는 그냥 폴리인데 요번에 올라온 애거든요.
얘도 일본 거예요?
네. 개인.
되게 너무 두껍진 않네.
네.
확실히 근데 좀 뻗시다. 큐프라가 확실히 부드러워.
요거 안감이랑 안감
네. 네. 보는 거요? 메인으로.
일단 샘플 하나 하고 수정할 거 있으면 바로 수정해서 그냥 바로 메인 그냥 하시면 돼. 일단 칩 다 잘라주시면 돼요.
그래.
일단 샘플 하고.
네.
이거 아까 보여드린 내가 알아볼게요. 나도. 한번 나도 알아보고. 정 안 되면 내가 손으로 떠야지 뭐.